와, 안 되네. 오. 플레어, 에어플레어, 플레어, 에어플레어, 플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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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좁아, 좁아.
어쨌든 성공. 아, 어려운 거네. 아, 안 되네. 기본을 연습해야 할 타이밍. 자, 플레어 11바퀴. 플레어 11바퀴. 땅에 안 닿고. 아, 닿다. 아. 우와. 우와. 아. 미끄러워. 아, 미끄러워. 죽어요, 죽어. 오늘은 플레어, 에어플레어 3번 성공했으니까 만족합니다. 오늘 이제 헤드스핀 이렇게 4자에서 드릴까지 가는 거 연습 몇 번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안 서둘렀어. 드릴까지 안 올라가고 그냥 4자에서 한번 최대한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완전 꽂힌 것 같은데? 바퀴수는 마음에 드는데 모양이 <laughs> 안 예쁘네요. 난 아름다운 파워 무브를 추구합니다. 자, 스탑. 오케이. 자, 마지막 한번 하고 갑시다. 잘했어. 재밌었어. 야! 아! 아. 일자 계란 드릴 끝. 진짜 원래 하던 거. 아, 깔끔하게.
다시 그냥 계란들이 시간차 계란들이. 나 진짜 그냥 안 해. 나 저녁 해야 돼. 안 돼. 자, 힘들어서 못하겠어. 오늘 여기까지. 재밌었습니다. 나중에 또 봐요. 안녕.